큐립. 제가 여기 입술 옆에 엄청 건조해져가지고 막 갈라지더라고요. 갈라지는데 얘를 바르면 어, 엄청 낫는다고 해서 지금 한 삼 일째 바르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일정이 없는 날이라서 집에서 쉬면서 <clears throat> 다다음 주쯤? 다다음 주쯤 이십구일, 삼십일? 십일월 삼십일에 저는 일본으로 가족 여행을 가는데 이제 면접도 끝나서 면접 끝난 기념으로 가는데 일본 계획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짜볼게요. 이번에 원래는 일본의 막 도쿄나 오사카나 그런 되게 큰 도시들을 주로 갔었는데 이번에는 소도시로 여행을 갑니다. 저희 다 가족이 다 아무도 일본어를 할 줄 몰라서 약간 걱정되긴 하지만 구글 통역기가 있고 뭐 챗지피티도 있고 그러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노션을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제가 하는 것들을 이렇게 정리했는데 이제 fun 카테고리에 여행 계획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오케이. 출발은 여덟 시 십 분에 하고요. 음, 여덟 시 십 분. 비행기.
올해 첫 패딩을 꺼내 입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영하까지 내려간다 해가지고 이렇게 완전 따시게 입었어요. 그 작년에 맡겼던 부츠인데 오늘 올해 처음으로 꺼내 신습니다. 날씨가 춥다고 해가지고 어그 부츠를 꺼냈어요. 오늘의 오오티디는 이렇게 머리에는 보라색 핀을 달아줬고요. 목도리랑 패딩이랑 골덴 바지랑 어그부츠를 신어줬습니다. 그럼 학교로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날씨가 입김 나올 것 같은 날씨예요. 오 도라고 되어 있는데 체감상 더 추운 것 같아. 그래서 낮에는 햇빛이 있어서 이 정도지 밤에는 진짜 추울 것 같아요. 안녕.
안녕.
<laughs> 섭이 지금 감기 걸렸어요. 콜록콜록. 아, 원래 제가 감기였는데 저한테 옮아가지고 감기 걸렸어요. 지금 단풍이 너무 예뻐요. 학교에 완전. 어? 그렇게 말하니까 또 안 보이네. <laughs> 빙그르르.
빙그르르르 여기 있지롱.
어, 여기 뒤에 약간 있어요. <laughs> 저기 밑에 가면 은행나무도 예쁘고 단풍나무도 예쁜데.
어? 나왔다.
어, 나왔다.
다시 한번 빙그르르.
<laughs> 저기 은행나무 여기. <laughs> 응.
이 수급 데이터를 봤을 때 어, 이 평가를 보고 나서 심박이 직전에 비해서 얼마나 감소됐는지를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건데요.
진짜 짱 귀엽다. Hi, 준서. 엄청 귀여운 가게.
이거 예약해주셔서 서비스로 빵 추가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드세요.
어, 섭이가 분명 귀엽다고 했는데. 너가 보는 각도는 이 각도구나.
응.
어, <laughs> 약간 촛불의 인간화. <laughs> 아, 진짜 영화 보고 집 가는데 지금 세계의 주인 봤는데 진짜 왕추천. 요즘에 본 영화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섭이의 감상평은?
어, 가슴이 찢어졌어요.
가슴이 찢어졌대요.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 Good afternoon. 오늘은, 오늘도 일정이 딱히 없는 날이라서 뭘 할지 하다가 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학교에 가면 한 1시간 정도밖에 못 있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저 일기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어제 교보문고 갔다가 이 시그노, 시그노 영 점 오? 왜 영 점 오를 샀지? 영 점 칠을 산 줄 알았어요. 근데 영 점 오네요. 영 점 오로 일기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로 들어있어요. 블루베리 착즙액입니다.
When I was younger, I saw my daddy cry and curse at the wind. He broke his own heart, and I watched as he tried to reassemble it. And my mama swore that she would never let herself forget. And that was the day that I promised I'd never sing of love if it does not exist.
요즘 하미나 작가님의 나를 갈라 나를 꺼내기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이게 그냥 제가 평소에 세상에 대해서 생각하던 방식을 좀 다 부서뜨리고 새롭게 생각하는 방식을 알려주는 책이랄까요? 일단 표지가 너무 아름답고 그러니까 우주 속의 파편들 같은 느낌이 들고요. 되게 두꺼운 편인데 어, 이 책을 되게 정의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어, 뭐 과학적인 내용도 있고 철학적인 내용도 있고 역사적인 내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섞여 있는 내용이라 근데 그게 또 되게 신선했던 책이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일단 머리는 위로 높게 반머리 묶어줬고 이렇게 무스탕 입었고 안에 가디건 입었고요. 밑에는 이렇게 치마를 입고 나갑니다. 신발은 부츠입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가을의 낙엽 밟기.
사박사박.
<laughs> 가을에만 할 수 있어요.
어머, 저 친구, 저 친구.
어? 어? <laughs> 귀여워. <laughs> 안녕.
머리 못 감아. 그거 나 탈모 아니야? 근데 난 머리 감을 수 있어. 난 탈모예요, 정말요. 너 그냥 머리 그냥 바꿔봐. 나 탈모 탈모 너 탈모 아니잖아. 나 살면서 제일 놀란 거. 성민이가 탈모 아닌 거. 아, 진짜 웃기네. 어, 머리 내리고 다니는 게 더 편하긴 하더라. 올리고 다니다 머리 내리니까 신경이 쓰여.
근데
나도 가냐? 다? 나도 가냐? 어, 엄청 너무 깔끔하고.
차무에이드는 처음 본다, 그치?
어떤 거?
차무에이드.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그거구나. 아래 있는 게.
과즙?
음, 그런 거 같은데?
다른 사진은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저렴했어.
가만히 있었는데
그니까 태호도 왜냐면 지었는데 다 같이 태호야 너를 위해서 좀 더 따로
깔아주네.
깔아주네.
셀프한테 되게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몰랐고. 내가 원래 털었어요.
근데 태호는 더 해서 아빠가 행복할 때
행복하고 걔는 근데 누구를 행복하게 뭐 못하게 하려고 애쓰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알아서 해주지.
아이고. 우리가 그러니까.